안녕하세요, 민드롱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운전하다가 잠이 너무 와서 한번 새로운 뭐 믿거나 말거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. 예, 물론 저는 이거를 직접 경험한 제 경험담이고요. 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믿거나 말거나입니다. 예, 때는 한 칠 년 전입니다. 칠 년 전에 제가 영양 쪽에 이제 일을 하러 갔다가 어떻게 좀 시간이 늦어서 숙박을 하게 된 일이 있었어요. 어, 숙박하면은 저 모텔 가갖고 방을 잡았죠. 방을 잡고 뭐 샤워하고 뭐 또 저녁 때도 됐고 해서 밖에 나왔어요. 뭐 먹을 거 있나 해서. 그래서 뭐 차 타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동네가 좀 해갖고 뭐 금방 뭐 돌아왔어요. 뭐 별거 없어요 진짜. 사람도 없고 어둡고 뭐 근처에 청송교도소 있고 하니까 뭐 진짜 상가도 별로 없고 그래요. 솔직히 동네가 약간 외졌어요. 근데 제가 또 보니까 그 인근에 문 다 문 열었는 데가 땅땅치킨 한 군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세트 삼 번 사갖고 맥주 사갖고 모텔에 들어갔어요. 뭐 그 당시에는 제가 뭐 좋아하던 그냥 인터넷 게임, 핸드폰 게임이죠. 게임 좀 하다가 치킨 먹고 맥주 먹고 티비 보고 뭐 똥 싸고 뭐 다시 또 치킨 먹고 맥주 먹고 누웠다가 뭐 티비 봤다가 뒹굴뒹굴 거리다가 한 새벽 두 시쯤 됐나? 그때쯤 제가 이제 잠도 슬슬 오고 해갖고 치킨은 일단 치워놓고 쓰레기통 남았는 거 다 버리고 맥주 남았는 거 다 못 보고 딱 누웠어요. 누웠는데 뭐 집에서는 애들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하니까 솔직히 홀딱 벗고 못 잔다 아닙니까? 근데 뭐 혼자 있으니까, 모텔 혼자 있으니까 뭐 빤스도 안 입고 홀랑 벗고 편하게 자자 싶어갖고 딱 누웠어요. 홀딱 벗고. <laughs> 누워서 잠을 딱 잤죠. 그래서 한 새벽 두 시 잤으니까 뭐 느낌상으로는 한 네다섯 시쯤, 세네 시쯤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한번 잠이 깼어요. 자다가 어, 오줌이 마려워서 딱 깼는데 이미 술은 다 깼어요. 뭐 맥주 뭐 피자 하나 먹었으니까 뭐 머리도 아픈 것도 없었고, 그리고 뭐 개운하게 잠깐 뭐 폭 자고 일났다라는 느낌 받으면서 일났는데 아유 소변이 마려갖고 이제 저도 이제 어떻게 뒤척뒤척거리다가 일어났는데 아 이게 좀 그래요. <laughs> 제 허벅다리, 허벅지, 우측 허벅지 쪽하고 제 오른쪽 팔 쪽에 뭔가 느껴지는 겁니다.
이게 하, 저는 뭐 지금도 말하기도 겁이 나는데 분명히 사람이에요. 사람이고 정말 차갑고 그리고 피부 느낌은 약간 미끄 막 진짜 보들보들 미끄러운 이런 느낌의 정말 차가운 사람이었어요. 제 팔이랑 다리에 그 느낌이 딱 전해지는데 순간 소리도 못 지르고 말도 못하고 그대로 얼었죠. 얼었어요. 완전 얼어서 어 이게 뭐지? 어, 진짜 귀신인가? 아니면 이거 뭐 사람인가? 라고 오만 생각 다 했죠. 도둑인데 뭐 들어와서 훔칠 거 없어. 누구 자나? 뭐 이런 뭐 어이없는 생각이지만 별 생각 다 했습니다. 왜냐면은 그 방에는 저는 분명히 문을 다 잠그고 들어갔고 사람이 있을 수가 없고, 그런데 제 옆에 사람이 느껴진다는 건 저는 이거는 귀신이라고밖에 생각을 못했어요. 정말 너무 무서우니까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대로 얼어서 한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시간이 갔어요. 그러다가 시간이 가다가 어느 순간 제가 정신을 딱 잃었죠. 그래서 눈을 딱 뜨니까 아침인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뭐 짐 대충 막 챙기고 막 팬티 입고 위에 바지만 바지만 입고 위에 옷도 안 입고 막 들고 뛰쳐나왔던 기억이 납니다. 뛰쳐나와갖고 차에 가서 정말 진짜 저도 모르게 <laughs> 눈물이 났어요. 무서워서. <laughs> 아침인데. 근데 그때가 겨울이라서 진짜 춥기도 추웠는데 옷도 더 막 진짜 안 입고 막 들쳐업고 나오는데 그 느낌이 어땠냐면은 어 살았다 라는 느낌. 뭐 지금도 가면은 영양 가면은 영양 진보 쪽이에요. 거기가 모텔 하나 화려한 거 화려한 거 하나 있습니다. 읍내에. 와, 저는 진짜 그 모텔 아직도 호수도 기억나는데 삼백칠 호예요. 너무 무서웠고 그 기억이 아직까지 너무 강렬해서 제가 지금도 저는 모텔을 못 갑니다. 사실 뭐 어디 솔직히 그런 게 있잖아요. 뭐 어디 어느 모텔 가면은 사람이 죽어나왔다, 뭐 어디 가면은 누가 자살을 했다, 이런 뭐 솔직히 뭐 뭐 괴담이야 어디든지 떠도는 건데, 아 저는 이제는 집이 아니면은 솔직히 겁이 나요. 이제 겁이 겁도 나고 잠을 함부로 들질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저는 이제 뭐 숙박할 일이 있거나 또 밖에서 자야 될 일이 있으면은 무조건 차에서 자지, 어, 도저히 모텔에서는 잠을 못 자는 그냥 저희 뭐 이런 옛날 경험담이었습니다. <laughs> 뭐 여러분들도 어디 혹시나 모텔 가게 되면은 혹시라도 가게 되면은 그냥 뭐 술을 많이 드시고 아사히 푹 주무십시오. 깨지 말고. 저처럼 애중간하게 먹었고 중간에 깨보면은 뭐 이런 뭐 귀신을 보는 이런 일도 <laughs> 생길 수 있고 하니까 아싸리 많이 드시고 푹 주무시고 아침에 늦잠 주무십시오. 아싸리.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의 결론은 예, 저는 예전에 귀신을 한번 경험했다. 그리고 그 다음 경험, 그 다음 경우는 모텔 살 때는 술을 많이 먹고 푹 자라. 아싸리 일하지 말고. 예, 이상입니다. 오늘 밤도 뭐 좋은 밤 되시고, 뭐 얘기하다 보니까 잠도 다 깼고 이제 대구 다 와가네요. 이제 하여튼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 조심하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